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정유진으로 바꿔야지.
오늘의 모험.
어떻게 돌려버리니?
야, 돌아가.
음,
오늘의 모험. 빵점 받아쓰기. 세린이는 학교 가기가 너무 싫었어요. 받아쓰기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세린이는 천근만근 무거운 발걸음으로 겨우겨우 학교에 갔어요. 아니나 다를까 받아쓰기를 다 틀렸지 뭐예요. 세린이는 누가 볼까봐 얼른 공책을 덮어서 가방에 숨겼어요. 수업이 끝나고 제일 친한 친구 사야랑 돌봄 교실에 가는 길이었어요. 세린이가 사야에게 귓속말로 받아쓰기 빵점 맞았다고 말했어요. 사야가 활짝 웃으며 자기 받아쓰기 공책을 꺼내 보여줬어요. 어? 사야도 빵점이에요. 세린이도 활짝 웃으며 새끼손가락을 내밀었어요. 우리끼리 비밀이야.
리본, 시소, 거미, 주스, 나비, 마차, 두부, 버스, 호두.
고, 고기, 나,
나무,
나비, 두,
두부,
두부,
뭐, 끝이야?
나.
나,
시,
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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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호, 거, 너,
아빠 뭐라 써있어?
더, 러, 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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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라,
다로라지.
머, 바, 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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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 마, 머, 버,
마모, 없,
사, 서, 저, 자,
저자, 사자,
서, 사,
사서, 사, 사서.
나, 무, 비, 소, 자, 무, 무, 나, 자, 소, 비. 도서관.
다른 나라의 인사말. 우리는 만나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해요.
도서관 하나만 해.
다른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인사할까요? 중국 사람들은 니하오, 일본 사람들은 오하이오 고자이마스, 베트남 사람들은 신짜오, 미얀마 사람들은 민갈라바, 네팔 사람들은 나마스테, 미얀마 사람들은, 베트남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은 오, 베트남 사람들은, 미얀마 사람들은, 네팔 사람들은 나마스테, 태국 사람들은 남자는 사와띠카, 여자는 사와띠카, 하와이 사람들은 알로하, 에스키모는 와카. 인사와 인사법은 서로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예요.
사랑해서 감사합니다. 꺼, 아빠.
혼자 병원에 갔어요. 엄마, 열나. 어제부터 목이 아프고 기침이 나더니 열까지 났어요. 그러네. 엄마가 지금 바쁜데 병원에 혼자 다녀올 수 있겠니? 혼자? 수호는 씩씩하니까 할 수 있을 거야. 혼자서 엄마랑 같이 다니던 소아과에 갔어요. 수호 혼자 왔네? 간호사 선생님이 다정하게 맞아주셨어요. 얼른 접수를 하고 의자에 앉았어요. 간호사 선생님이 열을 재고 진료실로 안내해 주셨어요. 의사 선생님이 가슴이랑 등에 청진기를 대고 진찰을 하셨어요. 입 크게 벌리고 아 하세요. 의사 선생님이 나무 막대로 혓바닥을 누르고 목을 살피더니 목이 많이 부었구나 하셨어요.
구역질도 나고 눈물도 찔끔 났지만 꾹 참았어요. 잘 참았어요. 진료실을 나와 진료비를 내고 약 처방전 두 장을 받았어요. 약국에 가서 처방전을 약사 선생님께 드리니 약을 주셨어요. 아침, 점심, 저녁 먹고 약 먹어. 따뜻한 물 많이 마시고 약봉지를 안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와, 씩씩하네. 혼자 병원도 갔다 오고 엄마 칭찬에 벌써 다 나은 것 같아요.
끝.
서랍을 열면.
나 아까 끝났어.
그랬어?